아바타 2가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이게 아바타 1이 개봉했던 게 2009년 12월 17일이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무려 <laughs> 13년 만에 개봉인데도 사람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들 1편 내용이 아마 가물가물할 거예요. <laughs> 13년 전에 봤던 영화인데 이거 어떻게 기억해? 그래서 다들 지금 다시 한번 보는 것 같아요. 1편부터. 그런데 1편을 보려고 지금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가 봤더니 없어요. 알고 봤더니 이 영화 개봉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난 9월에 전 세계 극장에서 아바타 1을 재개봉했었는데요. 이유는 원래도 이제 디즈니 플러스에서 이걸 스트리밍하고 있었지만 일단 이 아바타 2에 대한 기대를 그리고 화제를 최대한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아바타 1조차도 재개봉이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극장에서 보도록 장려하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스트리밍 목록에서 쥐도새도 모르게 삭제당했습니다. 네, 없어요. 그래서 이 기세로 아바타 2도 잘 보라고 디즈니가 여러모로 신경을 쓰고 있는 대작이에요. 디즈니 발표에 따르면 첫 번째 예고편이 24시간 동안 온라인에서 1억 4,860만 조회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여기에 중국만 2,300만 view가 있었고요. 물론 이게 스타워즈 1억 1,000만, 그리고 인크레더블스 2 1억 1,300만, 그리고 블랙 위도우 1억 1,600만, 뭐 얘네에 비하면 대단한 기록이긴 한데 어벤져스 엔드게임 2억 8,900만, 그리고 스파이더맨 3억 5,500만, 뭐 이런 기록들에 비하면은 뭐 엄청나게 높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언론 반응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다 대찬사가 쏟아지고 있어요. Visual masterpiece, mind blowing, 비주얼 미쳤다, 제임스 캐머런 감독을 의심하지 말아라. 뭔가 다들 미치게 감동하는 것 같은데 러닝타임도 미쳐버린 것 같아요. 3시간, 3시간 10분. 평균적으로 영화가 2시간 내외인데 이 정도면 중간에 뭐 인터미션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소리도 나오고, 중간에 화장실 갔다 오면은 되죠. 그래서 이런 말도 나와요. 아바타 2의 흥행은 시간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문제다라는 말도 나옵니다. 제가 이 드립을 못 살렸어요. 자, 사실 디즈니 입장에서는 아바타2가 무조건 흥행해야 합니다. 왜냐? 만드는데 일단 돈이 너무너무 많이 들었어요. 유명하죠? 지금 제임스 캐머런이 최근에 인터뷰에서도 정말 <laughs> very fucking expensive 라고 하면서 예산을 말하는데, 지난 아바타 1 예산이 2억 3,700만 달러였고 이번 아바타 2 예산이 2억 5천만 달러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할리우드 소식통에 따르면 한 3억 5천에서 4억 달러를 총 썼다고 해요. 그 순수 제작비 이외에 뭐 마케팅 포함한 전체 예산을 보면 이게 한화로는 거의 5천억 원이죠. 5천억 원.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안 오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한국에서 제작비 가장 많이 들었던 영화 중 하나가 신과 함께 시리즈인데 신과 함께 1, 2를 동시에 제작하고 400억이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바타2 이거 영화 하나 제작비면은 신과 함께 한 20개는 찍을 수 있는 그런 돈입니다. 아무리 국내랑 미국 제작비 규모가 차이 난다고 해도 이런 어마무시한 비용인 거는 분명하네요. 이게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비싼 영화가 될 거라고 할리우드 내에서도 이제 관심 폭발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임스 캐머런 감독의 슬프면서 웃긴 인터뷰 quote인데, 아니 정말 it cost so much to make this that it It represents the worst business case in the history of Hollywood. 비즈니스 케이스로는 최악의 영화다. 할리우드 영화 역사상 이게 지금 흥행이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in order to just break even, 지금 단지 손익 분기점만 넘기려고 해도 역사상, 영화계 역사상 흥행순위 3위, 4위 정도는 해야지 겨우 넘긴다라고 하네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영화가, 일단 인플레이션 이런 거 감안하지 않고 가장 높은 수익 올린 영화가 아바타 1이에요. 역대 1위가 29억 달러 gross revenue를 찍은 아바타 1이고 2위가 27억 달러를 찍었던 어벤져스 그 엔드게임, 그리고 3위가 무려 97년도에 나왔던 타이타닉입니다. 21억 달러 그 박스오피스 기준으로. 근데 여기서 무서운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영화계 역사상 역대 top 3에 이 캐머런 감독 거가 두 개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작 연도로만 보면 거의 한 10년 주기로 한 개씩 초대형 대박이 터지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 캐머런 감독의 대작 10년 주기설이 맞다면 딱 한 이맘때쯤 올해쯤 하나 터질 법도 하긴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이 아바타2가 손익분기점을 넘으려면은 최소 20억 달러는 넘어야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보면 사실 어떤 기분일까 굉장히 궁금하긴 해요. 이게 뭔가 엄청나게 큰 산을 넘어야 하는데 <laughs> 그 넘어서야 하는 1, 2, 3등이 다 자기 자신인 그런 느낌? 부럽습니다. 영화도 영화지만 이제 코로나를 기점으로 기존 영화 시장 중심으로 돌아가던 컨텐츠가 사실 스트리밍 쪽으로 많이 옮겨갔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컨텐츠 글로벌 전쟁이 시작됐는데 기존까지 컨텐츠 쪽에서 거의 제왕이었던 디즈니의 뒤를 이어서 넷플릭스의 등장으로 시작된 이 OTT 시장에서 지금 경쟁이 치열합니다. 컨텐츠 공격적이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뭐 pricing strategy 같은 경우도 넷플릭스보다 좀 더 싸게 책정을 하면서 지금 디즈니도 많이 따라잡았어요. 단기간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수가 넷플릭스를 지금 따라잡았죠. 아주 근소한 차이로 1등입니다. 이 남다른 그래프의 기울기를 <laughs> 보면은 이 성장세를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기간에 이렇게 빨리 넷플릭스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큰 출혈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제작비. 최근 콘텐츠 제작에 디즈니랑 넷플릭스가 쏟아부은 돈을 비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디즈니는 지금 넷플릭스 대비 콘텐츠 지출이 역사적으로 항상 한 2배 이상으로 높았어요. 그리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한 3분의 1 늘려서 330억 달러를 쏟았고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작년과 동일한 한 170억 달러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콘텐츠 제작비에 쏟은 돈만 보면, 물론 여기에는 디즈니는 이제 넷플릭스처럼 스트리밍만 하는 게 아니라 뭐 TV 케이블, 뭐 애니메이션, 영화 산업까지 포괄하니까 애초에 좀 많이 다른 게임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스트리밍 콘텐츠들의 순위를 나타내는 사이트예요. 여기서 보면 최근 top 10 가장 흥행했던 콘텐츠 위주로 top 10을 보면은 디즈니 콘텐츠가 없어요. 항상 보면은 마블 관련 콘텐츠가 나오지 않는 이상 웬만한 거는 순위권에도 잘 안 들더라고요. 이 콘텐츠의 생산량만 비교해봐도 지금 다른 OTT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적습니다. 디즈니에 포함된 이 훌루까지 같이 쳐줘도 올해 지금 상반기 기준이에요. 그렇게 다 해도 2,000개 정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넷플릭스는 사실 이 두 OTT 플랫폼 합친 거에 한 2배 정도 수준으로 컨텐츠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들어와서 뭐 많이 보지도 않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고요. 디즈니 플러스는 며칠 구독해보고 보면 이제 별로 볼 게 없는 그런 느낌? 그래서 구독은 해놓고 많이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하고, 이게 지금 지표로 나타내고 있는 게 여기에 들어가서 쓰는 유저들의 소요 시간, 컨텐츠량이 절대적으로 적기도 하고 이제 애니메이션 같이 좀 저년층, 이제 저연령층 대상 콘텐츠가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독자 수가 일단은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특히 이제 아이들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주구장창 틀어놓기 굉장히 적절한 플랫폼이거든요. 일단 디즈니가 제작비는 제작비대로 쓰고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 가격이 넷플릭스의 반값 수준이었어요. 그나마 이게 약간 value proposition이었는데 요즘 스트리밍 기업들이 결국 수익 모델을 광고 수익으로 다 틀면서 지금 광고 나오는 이 ad supported tier가 따로 생겼는데, 그래서 디즈니는 이전 가격이 7불 99로 보려면 광고 봐라, 광고 보기 싫으면 10불 99 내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그 돈으로 넷플릭스 볼래 하는 사람들이 지금 생기고 있다는 거죠. 스트리밍 서비스만 봤을 때 디즈니 플러스하고 넷플릭스가 얼만큼 돈을 잘 쓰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분기 실적을 볼게요. 넷플릭스 최근 3분기 실적 기준으로만 보면 넷플릭스가 최근에 컨텐츠에 쏟고 있는 비용이 매출의 약 60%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cost of revenues라는 게 넷플릭스의 매출 원가인데 이들이 말하는 매출 원가에는 컨텐츠 라이선스 매입 비용, 제작 비용, 그리고 컨텐츠 관련 모든 뭐 인건비, 배급 비용 이런 게 다 전부 들어간 게 이 cost of revenue 항목이고 여기에만 한 분기에 거의 5 billion 달러를 지출을 해요. 나머지 비용은 뭐 마케팅이나 테크 개발 인력 그리고 뭐 G&A 이런 항목들이 매출의 한 10% 미만대라서 지금 대부분 컨텐츠에 쏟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게 영업이익이 1.5 billion을 찍었고 3분기에 게다가 앞으로는 광고 수익으로 돈을 더 벌 거잖아요. 그래서 쏟는 비용 대비 어느 정도 수익성을 지킬 수 있는 희망이 보인다면 디즈니 같은 경우는 일단 앞에서 언급했듯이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 스트리밍 사업부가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특히 이번 분기 스트리밍 사업 적자가 14억 7천만 달러를 찍었고요. 거의 뭐 2조 원 가까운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는데 심지어 전년 동기 한 2배 이상 늘어난 비용이고요. 우리가 지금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아까 말했던 아바타2 제작비가 4억 달러입니다. 거의 손실분의 한 4분의 1을 차지하는 비용이에요. 자, OTT에 뛰어든 경쟁사가 또 있어요. 아마존이 있는데 다들 이제 컨텐츠 하면은 다들 아마존을 생각을 못 하거든요. 이제 아마존 다들 무시하는데 그러면 안 되는 게 얘네도 나름 역사도 길고 이것저것 돈 쓴 것도 많고 작년에 13 billion 그리고 올해만 16 billion, 거의 20조 원 썼네요. 한화로 컨텐츠에만. 이 아마존하고 비교해봐도 한 2배 이상 쓰는 것 같아요, 디즈니가. 뭐 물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워낙 캐시 밸런스가 커서 지금 현금만 한 70조 쌓아두고 있는데 뭐 쓸 수도 있죠. 문제는 아마존은 이제 컨텐츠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좀 갈 길이 먼데 당장 최근에 HBO하고 컨텐츠 경쟁했던 것만 봐도 좀 밀렸단 말이에요. 최근에 HBO에서 왕좌의 게임 스핀오프작이 나왔고 이거랑 경쟁을 하면서 HBO 같은 경우는 per episode 찍는데 20 million 달러가 썼다고 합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이거랑 경쟁을 하려고 또 반지의 제왕 프리퀄 내놓으면서 시즌 1에만 쓴 비용이 총 465 million dollars, 한화로 한 6천억 원. 아바타보다 돈을 더 많이 쓴 거예요. 다들 이제 아마존한테 관심 좀 가져줍시다. 자, 다시 디즈니로 돌아오자면 디즈니 전반적인 이 콘텐츠 분야만 봤을 때 상황이 지금 그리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재무제표상에서 Linear Networks라고 보이는 게 ESPN 이거 포함해서 뭐 디즈니 주니어, 뭐 ABC 방송 같은 이런 케이블 사업 부분 매출이 있는데 그 매출 보면 거의 뭐 감소하고 있고 성장 지금 정체된 게 보이죠. 그리고 콘텐츠 sales licensing이라고 보이는 이 항목이 콘텐츠 라이선스 사업 그리고 영화 극장 흥행 수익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지금 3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 15%, 지금 이것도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다 합쳐서 콘텐츠 부분 영업이익만 보면은 작년 동분기 거의 1 billion 찍었던 게 이번 분기에는 겨우 83 밀리언 찍으면서 거의 90% 이상 감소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개봉한 아바타2에 지금 다들 크게 걸고 있어요. 반드시 잘 돼야 돼요. 반드시. 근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디즈니도 참 억울한데 이게 나름 IP 세계의 킹왕짱 회사이고 디즈니 수익 부분의 초강자는 원래는 스트리밍 <laughs> 사업이 아니라 테마파크죠. 테마파크. 매출 비중으로만 따지면 이게 마진도 높아서 영업이익 측면에서 가장 지금 효자 노릇하고 있고 꾸준히 그동안 25%, 30%대 영업 마진 사수하면서 거의 디즈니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만 아니었더라면 훨씬 더 잘했을 텐데 안 그래도 최근에 디즈니 월드 티켓 가격을 너무 올려서 이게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아니 뭐 언제부터 디즈니 월드 가는 게 하와이 여행보다 더 비싸진 건데 하면서 소비자들이 불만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티켓 한 장이 프리 패스 기준으로 몇천 불이에요. 몇천 불. 1인당. 그럼 4인 가족이 가면은 <laughs> 너무 비싸잖아요. 사실 이런 모든 현상들을 보여주는 게 불과 1년 사이에 일어난 이 주가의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반타작 났죠, 주가가. 지금 최근 증시를 감안하더라도 심지어 디즈니 같은 경우는 다른 성장주들처럼 무슨 과도한 뭐 valuation 뽕을 받은 적도 없는데 이렇게 됐다는 게 큰 문제였는데 이런 식으로 기업이 뭐 펀더멘탈은 확실한데 경영 상태가 안 좋거나 적자가 나고 있거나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면 예를 들면 디즈니 같은 경우는 막강한 컨텐츠, 이제 브랜드 자산이 있는데 으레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행동주의 헤지펀드들인데요. 이들이 지분 매입을 해서 의결권 확보하고 이사회 자리도 꿰차고 적극적으로 경영에 개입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투자한 기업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전략의 헤지펀드인데 이런 activist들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 기업 가치에서 어떤 갭을 본 거거든요. 아, 얘네 이것만 어떻게 하면 기업 가치 엄청 오를 것 같은데 왜 안 하고 있지? 이러면서 이 잔소리할 수 있는 명분을 갖기 위해서 지분 매입을 크게 합니다. 디즈니는 그래서 Third Point라는 굉장히 유명한 이제 activist 펀드, 이 댄 로브라는 사람이 그 펀드 매니저로 있는 헤지펀드가 그렇게 지분을 1 billion 정도 사면서 디즈니 경영진 그리고 이사회에 훈수를 두기 시작을 합니다. 가장 먼저 요구했었던 게 야, 너네 ESPN 분사시켜라. 그리고 이사회 갱신해라. 너네 비용 좀 어떻게 해봐라. 지출 좀 줄여라. 그리고 훌루 나머지 지분율 다 인수해 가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영에 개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뭐 결국에는 여기에서 ESPN 그 스핀오프 것만 빼고 이 행동주의 펀드가 디즈니 이사회 그리고 경영진이랑 잘 합의를 봐서 이런 상황을 보면 디즈니라는 글로벌 IP 이 황제로서의 회사의 성장성 그리고 스트리밍 사업 새로 진출하면서 쏟았던 이런 비용들에 대한 수익성 개선 이런 것들을 다 실행할 수 있는 경영진에 대해서 베팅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디즈니 경영진을 한번 보자면 물론 코로나라는 이런 시기적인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필 이 디즈니 주가 폭락하고 이 재임 기간이 오묘하게 맞아 떨어진 CEO가 있어요. CEO 된 지 2년밖에 안 된 이 밥 차펙이라는 사람입니다. 재임 당시에는 디즈니 신사업이었던 스트리밍 사업에서 이제 갑자기 뭔 수익성 타령하는 투자자들이 나타나니까 그 안에서 무리하게 조직 개편도 감행을 하고 뭐 내부 분열 문제도 있고 구조조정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컨텐츠 비용 관리 실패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엔 내쳐져요. 이사회가 하루아침에 이 CEO를 잘라버립니다. 그렇게 돼서 CEO였던 밥 아이거가 2년 9개월 만에 컴백을 해요. 이게 사실 이사회도 그렇고 경영진도 그렇고 얼마나 급했던지 알 수가 있는 게, 이전 CEO의 해임 불과 3개월 전인 6월 달에 이 밥 차펙이 임기 3년 연장이 만장일치로 결정이 됐었거든요. 이사회에서. 심지어 이사회는 뭐 밥 차펙이 리더십이 필수적이다라는 식으로까지 말을 했는데 불과 몇 개월 만에 마음 바꾸고 그냥 잘라버린 건데 되게 억울하죠. 밥 차펙 입장에서는. 왜냐면 자기도 나름대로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비용 절감도 하려고 하고 이제 광고 기반 요금제도 새로 출시하고 그리고 인력 감축 계획도 세우고 뭐 구조조정도 하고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추락하는 주가를 막을 수가 없었고, 심지어 <laughs> 가장 최근 earnings call에서는 이 CEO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주가가 실시간 폭락하더니 애프터마켓에서만 그날 13%가 빠졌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디즈니 CFO가 이사회랑 편먹고 이제 맘먹고 쫓아내려고 하니까 거기에 그냥 밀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쉽게 사라집니다. 미국 기업 경영진의 세계는 냉혹해요. 그리고 일단 이사회가 너무 무섭고 얄짤이 없어요. 그래서 이사회는 원래 CEO였던 그리고 잠정적으로 원래 은퇴하기로 했었던 밥 아이거를 다시 CEO로 데려옵니다. 이미 지난 한 15년간 디즈니 CEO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너무 급작스러운 변화라서 이 밥 아이거가 CEO 복귀 사실을 이제 이메일로 알렸을 때 직원들이 자기 메일 해킹당한 줄 알고 장난으로 쓴 이메일이라고 다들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근데 이 사람도 나름 고민이 많죠. 아까 봤던 디즈니 재무제표상으로 보인 숫자들만 봐도 알겠지만 DTC 쪽에서는 더 이상 비용 줄일 게 없어요. 뭐 해봤자 마케팅 비용 그 정도밖에 없고, 왜냐면 이 컨텐츠 제작 비용을 자른다는 거는 안 그래도 지금 제작비로 그나마 승부하면서 생산하는 컨텐츠조차도 넷플릭스에게 밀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다가 투자를 덜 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갑자기 이걸 줄일 수도 없고, 줄이더라도 굉장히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될 테고, 애초에 이 밥 아이거는 전문 경영인 느낌보다는 진짜 컨텐츠를 사랑하는 컨텐츠 guy란 말이에요. 워낙 이전 CEO가 그동안 했던 조직구조 개편이나 그 인력 감축에 대해서 안 좋게 보고 있어서 아마 그렇게 가지 않을 거라는 여론이 대세이고, 대체 어떻게 어디서 수익성을 개선할 거라는 건가 다들 의문이긴 합니다. 월가가 가장 걱정하고 있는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아바타의 흥행이 가장 절실한 거는 이 돌아온 CEO 밥 아이거가 아닐까. 그리고 저는 일단 이 아바타 1편부터 <laughs> 유튜브에서 누가 요약하고 리뷰해주는 거를 보러 가보겠습니다.